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92회차 로또, 로또 딱 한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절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살펴봅니다. 1191회차였죠. 1번, 4번, 11번, 12번, 20번, 41번, 보너스가 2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이을 수가 없었고요. 30번대가 없었습니다. 자, 직전에 필출번 딱 한 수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을 적중하신 분은 기뻐하라님, 김용우님, 은방울님 세 분이 1번을 추천해 주시고 적중하셨습니다. 4번을 적중하신 분은 로순이님, 운좋은 인생 짱짱미님 두 분이 4번을 추천해 주시고 적중하셨고요. 11번을 적중하신 분은 티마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12번은 역시 푸른 장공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20번을 적중하신 분은 행복한 부자님, 웅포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41번을 적중하신 분은 테이폭스님, 건달마녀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번을 적중하신 분은 노강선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자, 직전에는 모두 번호 빠짐 하나도 없이 모두 예측해 주시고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적중하신 건 아니고요. 한 분씩 이렇게 두 분씩이 적중해 주셨네요. 직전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또 필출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다른 분들보단 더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5등 이상 많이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 직전에 댓글 쭉 한번 봅니다. 우선 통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직전에는 역시 어려웠습니다. 우리 구독자 예측 7수 중에서는 한 수도 없었고요. 30번대를 많이 봤는데 30번대가 직전에는 빠졌습니다. 예절 강자분들 역시 30번대를 많이 보셔서 직전에는 적중하신 분이 안 계시고요. 그래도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1번, 4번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직전에는 조금 어려웠나요? 적중하신 분이 많지 않습니다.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기록이 빠지신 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기록하겠습니다. 직전에는 조금 한 달, 근래에 한 달 동안에 출연하지 않은 번호들, 장기 미출수들이 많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적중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로순이님 3번, 4번 하셔서 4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봅니다. 기뻐하라님 1번 봅니다 하셨는데 1번 적중하셨고요. 직전에는 뭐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이 적중하신 것 같아요. 운전 인생 짱짱 미님이 4번요 하셨는데 적중하셨습니다. 모두 대박나세요. 힘 주셨고요. 직전엔 30번대를 많이 보셨습니다. 근데 30번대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테이폭스님 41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테이폭스님도 오랜만에 오셨죠? 41번 적중하셨습니다. 김용우님 1번 적중해 주셨고요. 차수는 10번을 보셨군요. 은방울님 1번 나올 것 같습니다. 1번 나왔습니다. 1번, 2번이 한꺼번에 나와버리네요. 행복한 보자님 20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김선배님은 190회차 23번 당번했습니다. 아마 제가 기록을 안 했다는 뜻인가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쭉 봅니다. 푸른 창공제이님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12번 한수도 25번 좋아하셨는데 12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노강선님 2번, 20번 두 수 다 출연했네요. 차수도 적용하셨습니다. 2번과 20번을 놓고 반자동 돌리셨군요. 두 번 다 출연했습니다. 이제 선선해졌죠. 박명환님. 24, 25번을, 24, 25번을 보신 분이 직전에 많고요. 30번대를 또 보신 분이 많습니다. 건달마녀님 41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건달마녀님도 오랜만에 적중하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오셨나요? 오랜만에 오신 분들, 예측하신 분들이 많이 적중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봅니다. 우리 운포님도 역시 오랜만에 오신 것 같고요. 20번 적중하셨습니다. 운포님 20번 적중하셨습니다. 오랜만에 적중하신 건지. 운포님 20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티마님 11번 적중하셨네요. 이렇게 직전에는 적중하신 분들이 번호 하나 빠짐없이 다 적중하셨는데 적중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직전에도 역시 좀 어려운 그런 회차였는 것 같습니다. 우리 7수 예측해 주신 분 중에서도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 분도 안 계셨고요. 예절 강자분들도 한 수도 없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대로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1192회차입니다. 딱한수 예측 많이 예측해 주시고 또 조금 금요일 오전까지는 꼭 이렇게 예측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192회차 딱한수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